할렐루야. 하루 동안 또 잘 지내셨어요? 예, <clears throat> 그래도 요즘 지낼만 합니다. 그렇게 덥지 않아서. 예, 여러분들 영육간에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요즘 이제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 성도님들 가정을 이렇게 방문하면서 뵈니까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이제 어떻게 지내셨는가 궁금하고 했는데 흰머리가 더 하얘지시고 또 머리도 더부룩하시고 <laughs> 그러신 거 이제 3달 만에 뵈니까 말이죠. 얼마나 반가운지. 앞으로 다른 분들도 또 이렇게 뵙게 되겠습니다. 이제 20가정 정도 이렇게 방문했는데요. 참 육신은 피곤하지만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큽니다. 네, 감사하고요. 오늘도 찬양으로 우리 함께 이 새벽을 열겠습니다. 찬송가 200장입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통합찬송가 235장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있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생명샘의 말씀, 정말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은 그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했는데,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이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가 이 팬데믹 현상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때 우리에게 이 위기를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신앙생활 나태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어려운 때를 승리하는 저희들 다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믿습니다. 이 말씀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 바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함께 기도할 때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1장 17절부터 34절입니다. 고린도전서 <clears throat> 11장 17절부터 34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그 문제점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성찬에 대한 얘기죠. 성찬식을 할 때 그들에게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점을 지적하고 또 지혜로 교정을 하고 또 권면하는 거죠. 자, 교회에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이 주신 그런 성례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세례식이고 하나는 성찬식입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예수님께서 직접 이것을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예식이고, 특별히 그 내용을 보면 기독교 신앙의 핵심 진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성례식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주제가 되고 있는 것은 성찬 예식에 대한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는 6월 28일 날 성찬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찬 예식에 필요한 그 용기를 여러분들에게 나눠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성찬 예식이 우리에게 지나칠 수 없는 중요한 것인데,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그 의식이에요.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즙을 마시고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을 먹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 육체와 피, 그것을 우리의 몸에 집어넣는다는 그런 그 상징적인 예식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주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연합되는 그런 의식이에요. 자, 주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면서 떡을 떼어 주시면서 먹으라고 얘기하십니다. 내 피는 참된 음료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포도주를 마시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성찬을 대하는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몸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하나임을 확인하는 예식이 이 성찬 예식이에요. 너무나도 중요한 예식이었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임에 참여할 때 아주 많은 핍박을 받을 때는 이제 그 희생을 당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그 위험성이 있지만 그들은 정말 목숨을 걸고 이 성찬 예식을 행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고린도 교회는 그런 그 상태는 아니었는데, 자, 그들이 이제 성찬을 대할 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때와 지금은 성찬 예식을 할 때 좀 다른데요. 우리는 그 예배 드리고 나서 식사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식사를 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예. 그러니까 일찍 온 사람들은 많이 먹게 되고 늦게 온 사람들은 먹을 게 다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은 가난한 자들은 아무래도 일도 많고 하니까 늦게 오게 되고, 부자들은 여유가 많으니까 또 일찍 오게 되고, 또 주로 음식을 갖고 오는 사람들은 부자들이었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갖고 온 음식을 자기네들이 먹는 거니까 부담 없이 많이 먹는 거예요. 근데 빈궁한 사람들은 나중에 오니까 먹지 못하고 예배에 참여했다가 쫄쫄 굶고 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졌던 거죠. 요즘 우리가 성찬 예식을 예배 중에 하니까 그저 떡도 조그만 거, 포도즙도 요만큼 한 모금 뭐 이렇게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식사와 더불어서 행해졌으니까 많이씩 먹었던 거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일찍 와서 배불리 먹고 또 늦게 와서 못 먹던 그런 문제들. 자, 거기에다가 그것이 부자와 가난한 자, 이 사회적 신분과 이렇게 나뉘는 그런 요소까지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이 분란이 있었던 그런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바울이 마음이 몹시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가난하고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교회에서마저도 그런 취급을 받았을 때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어요. 특히 바울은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마음이 안 됐죠. 그래서 오늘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23절부터 26절까지는 성찬에 대한 바른 그 의미를 우리에게 다시 가르쳐 주셨죠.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전하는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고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하면서 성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성찬의 의미는 예수님의 몸에 우리가 참여하는, 그래서 주님이 보혈로 세우신 그 새 언약을 우리가 확인하는 그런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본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게 이 성찬 예식의 의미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의 바른 태도는 어떠해야 될까? 오늘 본문을 쭉 읽으면서 세 가지 동사를 우리가 한번 확인하면서 우리가 또 살펴보려고 해요. 28절에 보니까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그랬어요. 예, 우리의 첫 번째 태도는 자신을 살피는 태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살피라는 것은 자기의 내면을 살피는 거죠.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떡과 잔을 대하라는 거죠. 자, 우리의 영혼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겉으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부유하지만 정작 우리의 영혼은 피폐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겉모습으로는 거룩해 보이지만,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는 행복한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내면 속에 슬픔과 분노로 가득 차 있고 거짓과 욕심으로 일그러져 있고 또 시기와 질투가 가득 찬 그런 모습은 아니냐 이거죠. 복음 앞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내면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성찬을 대할 때, 우리가 6월 28일 날 성찬식을 하겠지만 성찬을 대할 때 우리 자신을 살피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29절 말씀에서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두 번째는 주의 몸을 분별하고 성찬을 대해야 된다 하는 거죠. 자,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어떤 희생을 치르셨는지, 그래서 예수님의 몸과 피가 무엇인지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모든 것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의 위치에 두고 있는가, 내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가, 우리 내면을 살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몸이 과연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분별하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관계, 나와 예수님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성찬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과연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내 삶의 중심에 계신 것 맞습니까? 나를 위하여 흘리신 그 보혈이 날마다 체험이 되고 정말 가치 있게 여겨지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느냐는 거죠.
매일매일 삶을 살아갈 때 일상생활 속에서 예수님의 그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내가 기억하고 살고 있느냐는 거죠. 여러분, 주님의 몸을 분별하시며 사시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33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이런 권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세 번째는 우리가 서로 기다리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제 그 바울은 교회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성찬 예식이 기본적으로 주님과 우리의 연합을 얘기했다면은 그 연합을 이루는 교회가 있어요. 그럼 교회 공동체에서는 성도가 서로 연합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다 그리스도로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서로 상합하고 하나가 되어 있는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누가 어려우면 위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가 아프면 우리가 위에서 중보기도하는 거죠. 마치 내가 아픈 것처럼 마음을 졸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또 그 문제를 품고 내가 기도하는 것이죠. 예, 그것이 이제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서론에서 이 성찬의 고린도 교회 문제점이 있어서 우리가 지적을 했죠. 자, 어떤 얘기가 문제가 있었다고 했습니까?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 나뉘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그 이웃들을 공동체 일원인데 그 이웃들을 돌보지 않았어요. 기다려주지 않았어요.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음식을 갖고 나와서 함께 먹고 예배를 드리도록 되어 있는데 그들이 그냥 자기의 그 배를 실컷 채웠다는 거죠. 그래서 늦게 정말 일이 그 많은 사람들은 허겁지겁 늦게 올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올 때 배고플 것을 생각해서 그들이 먹을 것을 남겨둔다든지 뭐 이렇게 배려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 배 먼저 채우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그 예배 드릴 때 배를 골고 예배를 드리고 돌아갔다는 거죠. 예. 남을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다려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웃을 위해서 기다려주라, 서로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 문제는 세상의 물질적인 여유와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 간의 그 괴리 현상 또 혹은 문제점을 지적을 한 거지만, 이것은 비단 이런 그 세상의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것 또 여러 가지 것을 다 포함한 거죠. 아이가 자기 발로 걷기까지 1년이 걸립니다. 부모는 기다려줘야 되죠.
또 그 아이가 자기 숟가락으로 흘리지 않고 밥을 먹으려면 또 1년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교회에서도요, 성도 가운데 영적으로 어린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영적으로 어린 성도들을 기다려줘야 됩니다. 교회가 그들을 배려하고 기다려줘야 돼요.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나는 이만큼 교회를 오래 다녔으니까 교회 전통과 이 모든 것에 익숙하지만 이제 갓 교회 나온 사람들은 어때요? 모든 것이 어색하지요. 그러니까 실수도 많을 겁니다. 근데 그들을 기다려줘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한 모습을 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 기다려주는 그런 배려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좀 더 용납하고 좀 더 참아주고 좀 더 기다려줍시다. 주님께서 나를 넉넉히 기다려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웃을 기다려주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나보다 연약한 자, 나보다 부족한 자 기다려주는 그 모습이 영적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섬기는 우리 제자삼는교회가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찬을 대할 때 정말 그 성찬 예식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축복의 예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6월 28일 날 성찬 예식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기도하시며 준비하시고요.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축복의 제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정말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문제가 있고 우리 교회도 연약한 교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이 교회를 통해 영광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연약함을 믿음으로 극복하게 하시고 주시는 권면의 말씀을 잘 기억하여 정말 자신의 그 내면을 분별하고 또 그리스도의 의미를 정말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그리고 또 우리 공동체의 의미를 또 우리가 잊지 않고 서로를 위하여 기다려주는 그런 마음 자세가 있어서 우리 교회가 연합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보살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찬을 대할 때마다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